우진 씨의 가게 앞엔 아리송한 간판이 있는데요.
폐박스 비싸게 삽니다.
캔버스의 원재료가 되는 폐박스를 일부러 비싸게 구입하고 있다고 합니다.
얼마나 가져온 거예요, 어르신? 이거 몇 킬로 가져온 거예요?
어르신들이 힘들게 모은 폐박스, 그 무게에 정당한 대가를 고민하다 내린 결정인데요.
너무 좋은 일 하시네, 진짜. 감사하다.
어르신, 오늘 31kg 나왔어요. 31kg.
실제 시세보다 6배가량 높은 가격으로 폐박스를 구입한 우진 씨. 그 박스로 캔버스를 만들고 그것을 판 수익금을 또다시 어른들에게 돌려드리는 구조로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.
좋은 일 하시네요, 진짜.
제가 사실 폐지 수집 어르신들에 대해서 관심을 맨 처음 가진 해가 13년도였거든요. 그 당시에는 폐지 가격이 한 140원 정도 했습니다. 한 폐지 가격이 3분의 1로 이제 준 거죠. 그때 어르신들은 똑같은 수고를 해도 점점점 낮은 임금만 받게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구조를 좀 개선하고 한 번은 좀 바꿔볼 수 있는 의미 있는 구조를 만들어 보자라고 시작을 한 거거든요.
물건값을 후하게 받고 나서는 어르신. 빈 수레처럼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셨길 바랍니다. 좋은 일을 하는 것은 좋지만 과연 성과가 있을까 싶은데 걱정은 금물. 이 박스를 캔버스로 만들면 그 가치가 또 달라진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이런 박스 갖다가 캔버스 자체를 한 3개 정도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캔버스가 작품이 돼서 판매가 되면 한 작품당 3만 원이거든요.
오.
그러니까 박스 하나에 저희가 뭐 150원 정도에 매입한다고 했을 때 그거 3개의 작품으로 즉 9만 원짜리가 되는 거죠.
버려지는 폐박스가 고급 캔버스 작품으로, 이것은 지역의 자원 재생에도 이바지하는 일이기도 한데요.
어떻게 하는 거예요?
기본적인 캔버스는 뒤에 나무로 다 만들거든요. 저희는 버려지는 폐박스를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나무를 베지 않아도 되는 거죠. 저희가 만드는 동일한 사이즈를 캔버스 400개 정도면 30년생 소나무 한 그루를 보존하는 효과를 갖고 있거든요.
다양한 재활용 재료들을 이용하는 우진 씨.